뭐하네 이거는. 또 동영상.
잘 안 섞이네요. 지금 여기 딱딱한 게 있어서 지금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네요. 네, 이렇게 된 후에 이건 각설탕입니다. 꼭 큐브여야 합니다. 두 개나 들어있는데요. 한 개는 입에 넣으셔도 되고 그냥 싸주셔도 됩니다. 이 갈석탕을 여기다가 넣어주시고 한 개는 입 안에 넣겠습니다.
딱 이 한 스푼을 이걸 안에 넣습니다. 네, 물에 넣고 있으면 더 잘 잘립니다. 이제 색소의 양을 보면 이런 색소의 양이 적어지면 건강에도 좋은 포핀쿠키가 완성됩니다. 약국에서 싸게 구입하시는 가루들 있죠? 그걸로도 포핀쿠키 만들기가 할 수 있습니다. 여러가지 색소를 넣은 게 아니고 비타민을 넣고 만든 손쉽게 알아낼 수 있는 거여서 맛있게 즐겨 먹을 수 있습니다. 이거는 평상시 디저트로도 먹을 수 있으며 소스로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. 고등어의 비린내를 없애려면 이거를 세 숟가락만 넣어주시면 효과가 많습니다. 그러면 포핀쿠키 만들기 송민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기 안에 있는 이 각설탕은 별설탕이 의미하는 것입니다. 그냥 각설탕 빼고 설탕을 놓으셔도 괜찮습니다. 한번 맛 실험을 해보도록 할게요. 너무 맛있네요.
왠지 신선한 게 홀스 맛이랄까? 그냥 건강식품에도 제일 좋은 것 같네요. 그러면 안녕.